안녕하세요. Cats테니스입니다. 오픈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매일매일 어, 새로운 것들이 채워지고 있습니다. 오늘 설치한 거는 어, 공받이 현수막입니다. 공을 이제 이 위치에서 치면 그 공 받아주는 현수막인데요. 거기에 보면은 페더러하고 조코가 아주 잘 코칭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포핸드, 포핸드 할 때 split turn, 백핸드 할 때 split turn 어떻게 할지 공을 치면서 항상 보면서 생각하면서 할 수 있도록 현수막을 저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그리고 어, 여기 네트인데요. 어, 네트 어, 가격이 착하고 보기에도 깔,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상품은 좀 추천을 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또 인터넷을 설치를 했습니다. 어, 인터넷은 어, 저희 연습장에 오셔서 어, 연습할 때는 어, 각 그 프로그램별로 드릴들을 어, 연습하시게 되는데, 어, 여기 현장에 연습장에서 어, 폰으로 영상을 보시든지 저기 준비해 놓은 어, 기기로 영상을 어, 보시면서 따라하면서 할 수 있도록 인터넷이 꼭 필요해서 인터넷 설치를 했습니다. 그리고 공이 부족한 것 같아서 좀 더 보완을 했고요. 자, 그리고 현수막도 어, 우리 페드로 옹께서 또 좋은 말을 했었죠. 어, 힘든 것을 피해갈 방법은 없다. 그러니까 힘든 연습을 받아들여라 라고 또 좋은 말을 해주셨죠. 그래서 요거를 플랜카드를 여기 뒷벽면에 제가 이제 붙일 예정입니다. 자, 그래서 모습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어, 채워져 가고 있고요. 네. 잘 준비해서 좋은 연습장이 될 수 있도록 어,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Cats테니스.